여기 있잖아. 김 시장. 박순태 여기 왔었나?
뭐 할 때?
박순태 여기 왔었어?
네, 왔다 갔어요.
그냥 찍고 가세요.
여긴 다음에?
아니요, 저는. 왜냐면 이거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아니요.
잠깐 5분 정도만 조금 좀 기다려 주십시오.
잠깐 앉으시죠.
죄송합니다.
방송 받아놓은 말이죠. 참선 의원들 오신 분들이 우리는 쪽팔리지 말자 이런 주의의식이 아니라 사람이죠.
여보세요? 무조건을 키워. 똑같이 하라고. 오기하고 똑같은 크기로. 4만으로 하고. 무조건을 키우고 다시 보여줘.
미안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검찰의 대장동 범죄 일당에 대한 항소 포기는 단순한 범죄 사실에 대한 항소 포기가 아닙니다. 국가가 7,800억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범죄 수익의 환수를 포기했다는 선언입니다. 국가가 공정과 상식을 바로 세울 의무를 포기하고 소중한 혈세를 국민의 몫으로 돌려드려야 할 책임을 방기하고 DK 저울에 담아야 할 정의를 포기한 사건입니다. 이 같은 항소 포기를 위해 정권 차원에서의 부당한 외압이 가해졌다면 대한민국은 더 이상 공정도 상식도 정의도 없는 나라입니다. 부패한 범죄자들이 지배하는 저급한 3등 국가로 전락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장동 항소 포기에 대한 진상규명은 정치의 문제가 아닌 윤리의 문제이고 정쟁의 영역이 아닌 정의의 영역인 것입니다. 애초에 더불어민주당이 먼저 제안했던 국정조사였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의 제안에 응했고 그동안 협상에 성실히 응했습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의 대장동 항소 포기 외압, 소위 항명과 관련된 협상은 태산 너머 줄령의 과정이었습니다. 저희들은 협상 과정에서 많이 인내했습니다. 심지어 공무원의 복종 의무를 폐지하겠다는 정권이 검사들의 정당한 해명 요구를 항명이라고 주장하는 억지 궤변도 참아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애초부터 국정조사를 진행할 의지가 없어 보였습니다. 어떻게든 국정조사를 회피하기 위해 온갖 핑계와 허언, 말 바꾸기로 일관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주장하는 법사위 국정조사가 과연 정상적인 국정조사로 진행될 수 있겠습니까? 여당 법사위원들은 대장동 항소 포기 사유를 설명해 달라고 얘기한 검사장 18명을 전원 고발 조치했습니다. 고발인들이 피고발인들을 국회로 불러들여서 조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법치주의 원칙에 맞지 않습니다. 아울러 그동안 법사위를 이끌고 있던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야당 의원들에게 발언할 기회도 주지 않고 툭하면 야당 의원들 발언 중에 마이크를 꺼버리고 또 심지어 일방적으로 퇴장시키고 더군다나 야당 간사조차 선임하는 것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한 자료에 의하면 추미애 법사위원장 취임 이후에 법사위 내에서 의사 진행 발언, 신상 발언 박탈이 무려 189회, 토론권 박탈 후 종결 처리 선물 26회, 토론권 요청 자체를 진행하지 않은 미진행 사례 56회입니다. 무려 271회의 발언권 제한 사례가 확인된 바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법사위에서의 국정조사를 어떻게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있겠습니까? 한마디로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을 지우기 위해서 온갖 기만과 거짓말을 동원하는 집권 여당의 행태에 실망을 넘어서 절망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국회 운영위를 열어서 소수 야당의 유일한 저항수단인 필리버스터마저 제한하는 야당 입틀막법을 처리하겠다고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2012년도에 당시 여야 합의로 국회 선진화법에 도입된 제도를 무력화시키고 선진화법 자체를 원천적으로 부정하는 협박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 요구하는 것은 오로지 대장동 사건과 관련한 범죄 수익 7,800억을 포기하게 된 항소 포기 외압과 관련된 진상규명입니다. 국민에게 진실을 알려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도 진실규명, 둘째도 진실규명, 셋째도 진실규명입니다. 대장동 7,800억 범죄자에 대한 상납, 진상규명을 위해서 모든 방법을 동원하겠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이 먼저 주장했던 국정조사 진행 방식과 관련해서는 응당 국정조사 특위를 구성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지만 압도적 다수를 무기로 해서 야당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 현실을 고려해서 법사위에서의 국정조사 진행도 협의할 용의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진상규명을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은 더 이상 다른 말 하지 말고 즉각 국정조사를 진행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법사위에 야당 간사 선임을 즉각 시행해 주기 바랍니다. 둘째, 법사위 위원들의 발언 제한이나 퇴장 조치와 같은 독단적인 법사위 운영 방식과 행태는 당장 중단해주기 바랍니다. 셋째, 국정조사를 위한 증인과 참고인 채택은 여야가 합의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원칙에 동의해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장동 항소 포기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에도 저희들은 동의한다고 이미 발표한 바 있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께서 먼저 제안했던 상설 특검도 논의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면 특검법 발의도 가능합니다. 무엇이든 좋으니 특검을 통해 진상규명을 즉각 시행합시다. 집권 여당다운 성실한 응답을 기대합니다. 더 이상의 반대와 태클 또는 침대 축구하는 것은 항소 포기 외압보다 더 나쁜 진실규명 방해 행위임을 명확히 지적해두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예, 질문하실 분 혹시 계세요?
거기 있네.
대표님, 지금
점점 즐거웠네.
근데 그대로 유리했어, 그대로.
민주당에서 대미투자특별법 발의했고 빨리 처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원내에서 어떻게 대응하실까요?
대미투자특별법 말씀하신 거죠?
네네.
대미투자특별법이 필요하다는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 경제에 부담이 되는 외국과의 조약이나 협약, MOU를 비롯해서 어떤 것이라도 국회 비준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국회 비준 동의를 받고 거기에 따라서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국내법인 특별법이든 아니면 다른 법에 대한 개정이든 이런 조치가 진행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비준 동의를 받지 않고 특별법만 주장하기 때문에 그 문제가 있다는 점을 우리 당이 누누이 강조해 왔던 상황입니다. 특별법의 내용에 대해서 아직까지 충분히 보고받은 바가 없고 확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내용을 살펴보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앞서 3선, 4선 의원들과 회담하셨는데 많은 얘기가 오간 걸로 알고 있는데 관련해서 좀 말씀해 주실 게 없는지.
아침에 다선 의원님들, 중진 의원님들 의견을 수렴을 하고 또 삼선 의원님들 의견도 들었습니다. 대체로 지금 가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의견을 들었고 오늘 기자간담회에서 발표할 내용에 대한 자문을 구했습니다. 예, 의원님들 의견을 충분히 반영해서 지금 이런 오늘 기자간담회 내용을 말씀드렸다는 점을 밝힙니다.
대표님, 그 법사위 차원의 국정조사는 앞서 말씀드린 그 야당 간사 선임이나 이런 세 가지 조건이 승낙됐을 때 추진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법사위 관련해서 좀 디테일한 협의를 위해서 뭐 양당 수석이나 대표 다시 좀 회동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예, 필요하다면 오늘이라도 오후에라도 꼭 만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간담회에서요. 대표님, 12월 3일 비상계엄 1년 관련한 메시지를 어떻게 낼 것인가에 대한 중진 의원님들의 언급도 많이 있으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목소리들을 좀 취합하셨을지요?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것이 의원님들 모시고 자문을 구하는 원내대표로서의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대표님, 그 국정조사를 여당은 계속 협의를 하고 계신데 여당에서 혹시 국정조사에 대해서 좀 소극적으로 나서는 이유가 뭐라고 좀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된 범죄 행위가 계속 논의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운 거 아닌가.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상황에서 봤지만 관련되는 법 자체를 지금 없애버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배임죄도 폐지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마 그런 측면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 차례 협상 과정에서 저희들이 요구했던 국정조사 특위 구성에 대해서는 반대를 했고 법사위에서의 국정조사는 동의한다는 취지의 발언이 수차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제안하고 있는 법사위에서의 국정조사 건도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거부할 명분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분 예.
간사직은 저희 이제까지 논의됐던 나경원 의원님에 대한 간사직 수락을 말씀하시는지 궁금하고 오늘도 전체 법사위 회의가 있는데 시한도 별도로 좀 선정하신 게 있으신가요?
별도의 시한은 두지 않고요. 국정조사는 특위를 구성을 하든 법사위에서 시행을 하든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국정조사 계획서가 나와야 거기에 따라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당에서는 국정조사 계획서를 조속히 준비를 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법사위 간사 문제는 나경원 전 대표의 간사 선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
네, 대표님 방금 전에 김병기 원내대표가 사실상 법무부 장관만 불러서 조사하면 끝나는 이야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지금까지 김병기 원내대표가 항명이라고 하면서 국정조사가 필요하다고 얘기했을 때 수사팀을 구성했던 검사들 얘기가 나왔고, 그리고 항명이라고 하게 된다면 실무검사뿐만이 아니라 지휘명령 계통에 있게 돼 있는 중앙지검장이나 대검의 반부패 부장, 그리고 당시 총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었던 차장이 당연히 포함이 되어야 실무자와 지휘자 간에 어떤 지시가 있었는지 어떤 항명이 있었는지가 밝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정성호 법무장관이 신중하게 판단하라라고 하는 발언을 두 차례, 최소한 두 차례 이상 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법무부 차관이 수사지휘권을 발동할 수도 있다라고 발언한 것으로 언론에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무부 장차관까지 당연히 포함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이 과정에 용산 대통령실의 관여 상황이 있는지 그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서 용산의 민정라인이 필요하다. 그런 이야기들은 국민 누구나 볼 때 아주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법무부 장관만 나와서 하면 되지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지 않겠다는, 국정조사를 거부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은연중에 표현한 것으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아마 김병기 원내대표가 본인 스스로 얘기한 국정조사를 이런 식으로 거부하거나 회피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먼저.
혹시 만약 내일 본회의 전까지 민주당에 응답이 없다거나 여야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비쟁점 법안 필리버스터도 생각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내 전략에 해당될 수도 있고 지금 본질적으로 사안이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말씀을 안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하세요.
아, 예, 비슷한 질문이었는데 필리버스터 확정됐는지 여부였습니다.
<laughs> 예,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그 대표님, 아 저기 먼저
그 당 내에서
말씀하세요.
당 내에서 비상계엄 관련한 사과에 대해서 여러 의견들이 있는데 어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별도로 말씀을 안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여러 얘기를 듣고 있다 하는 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하시죠.
예, 말씀하세요.
상설 특검을 논의할 수 있다는 것은 민주당에서 원래 주장하던 특검은 항명에 관해서만 특검을 하겠다고 한 것인데 그 부분도 같이 논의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가요?
그동안에 협상을 하면서 항명을 처음에 얘기를 했지만 저희들이 항소 포기 외압에 대해서 하자고 해서 어느 정도 의견 수렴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필요하다면 더불어민주당이 그동안에 많이 얘기했던 조작 수사 또는 조작 기소라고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은 수용할 용의가 있다. 수용이라기보다는 협의할 용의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대표님, SBS 김영민입니다. 당내에서 지금 지방선거 관련해서 어제 경선 룰을 7대 3으로 변경하는 방안 논의되고 있었는데 오늘 관련해서 중진이나 삼선 의원들도 의견이 있었는지랑 또 어떻게 보시는지.
그 얘기는 오늘 논의가 되지 않았고요. 우리 뭐지, 지방자치기획단인가요?
예, 기획단.
예, 지방선거
기획단.
기획단인가요? 예, 그 기획단의 의견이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고, 최종적으로 당대표를 비롯한 최고위원회에서 의사결정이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위원회. 예, 더 없으신가요?
대표님,
마지막입니다.
민주당에서 어제 연내 자사주 소각 의무화 법안 이제 처리하겠다고 공고화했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좀.
예, 뭐.
예, 오늘 사안하고 다른 얘기지만 자사주 소각과 관련해서는 긍정적인 측면이 일부 있지만 부정적인 측면이 더 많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사주 소각 자체는 일회성으로 한 번에 그치는 사안입니다.
코스피 5000 달성이 중요한 정책 과제이기 때문에 그러한 목표 하에 자사주 소각이라고 하는 극단적인 방식을 동원하려고 하는 그 취지와 마음에 대해서는 이해가 갑니다만은 일회성에 불과한 조치로 코스피 5000 시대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 효과에 대해서는 매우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둘째, 자사주 자체는 그것이 개인적인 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매각하고 하지 않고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회사 경영상에 굉장히 여러 전략적인 측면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자사주를 회사들이 보유하고 있다. 이런 점을 다 무시하고 주가를 띄우기 위한 이리적인 목적으로 자사주를 강제로 소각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 셋째로 우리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는 더 많은 주식을 자사주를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지금 회사 이름들은 기억이 나지 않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굉장히 대형 회사들도 50% 이상의 자사주를 가지고 있는 회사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자사주 보유하고 있는 것이 제 기억으로는 5%도 채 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점을 고려했을 때 일시적으로 진통제나 마약제로서의 효과가 자사주 소각으로 있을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효과가 매우 불분명하고 여러 가지 다른 전략적인 취지를 달성을 하기가 불가능하게 만드는 자사주 강제 소각 부분에 대해서는 심도 있는 논의와 전문가들과의 협의, 검토 협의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할까요? 예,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소리 안 나는데?